연필로 쓰기. 김훈. 문학하는 사람들 가운데 브랜드가 있는 사람들이 출판사 문학동네에서 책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문학동네에서 책이 나온 사람들은 문단에 이름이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작가 김훈은 한국일보 문화부 기자 출신이고 우리나라 문학사의 길이 남을 인물입니다. 십 년도 훨씬 전에 안산의 어느 도서관에 김훈의 저자 특강에 참석한 일이 있는데요. 안산이라는 지자체에서 글쓰기 공간을 마련해주고 그 지역 도서관의 주민들을 위해 무료 특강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때 직접 만난 작가는 대부도에서 소설을 쓰는 중이고 자신은 지식노동자라고 소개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때 출간된 책이 칼의 노래였는데요. 나중에 꼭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이분은 글을 쓸 때 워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원고지에 연필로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에게 글쓰기란 몸으로 밀고 나가는 지난한 노동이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좌뇌를 주로 쓰는 후배가 하나 있는데요. 그 후배는 이런 감성적인 책은 머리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우뇌를 쓰는 사람이 더 많고요. 산업혁명 시대가 좌뇌의 시대였다면 지식정보화 사회는 우뇌의 시대라고 합니다. 이 책 읽는 일이 좀 힘들었다 싶은 구독자라면 내가 일상에서 주로 좌뇌를 많이 사용하는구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의 장르는 산문입니다. 운문은 운율이 있는 글이고 산문은 율격이 없는 자유로운 글을 말합니다. 저는 주로 책 읽기의 휴식기에 이런 종류의 산문을 읽는데 종자독서 열다섯 번째 읽었던 김영하의 여행의 이유도 산문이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저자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서 풍경을 상상하는 재미가 좋았습니다. 글로 그림을 그렸다고나 할까요? 예를 들면 첫 번째, 호수공원의 산신령이라는 제목 아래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제 호수공원의 연꽃은 모두 시들었다. 여름에 빛나던 꽃일수록 가을에는 더 참혹하게 무너진다. 연잎은 누렇게 시들고 걸레처럼 썩어서 물에 떨어지고 줄기는 모두 부러져서 수면에는 꽃의 잔해로 누런 폐허가 펼쳐진다. 글을 읽으면서 이미지가 머리로 그려지는 문장. 저는 이 맛으로 읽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읽지 못하고 상상하느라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저자는 꽃과 새와 벌레와 자라, 그리고 아이들과 젊은 엄마들과 주인과 산책하는 강아지까지 일산호수의 풍경을 고스란히 독자들에게 글로써 그림을 그렸습니다. 연꽃이 피고 지는 것과 백일홍이 피고 지는 것을 보면서 무너져서 결실을 이루니 무너짐과 피어남은 본래 같은 것임을 가을의 호수공원에서 나는 안다. 이런 문학적인 통찰의 글을 발견하는 일은 책 읽으면서 보석을 줍는 일입니다.
어떤 아이가 넘어져서 무릎팍이 깨져 울고 있는데 저자가 안아서 달래고 엄마한테 전화를 해주었더니 엄마가 달려왔대요. 엄마를 보자 더 서럽게 우는 아이가 하는 말. 내가 넘어져서 우는데 이 산신령 할아버지가 나를 구했어. 저도 책을 읽다가 한참이나 웃었네요. 아이는 단풍잎 같은 손을 흔들고 가더랍니다. 아이가 아니면 절대 할 수 없는 말이죠. 일산에서 이십 년을 살고 나니 나는 호수공원의 산신령이 되었다는 문장이 읽는 독자로 하여금 흐뭇하게 했습니다. 밥과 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똥을 보면서 저것이 나로구나, 저것이 내 실존의 엑기스로구나, 저것이 내 밥이고 내 술이고 내 시간이로구나, 밥에서 똥으로 이르는 길은 어둡고 험하다 라는 문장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저자는 사십팔 년생이니까 올해로 칠십사 세가 되겠네요. 한국의 근현대사를 생생하게 지나온 사람입니다. 박정희 소장이 한강을 넘어올 때 비틀즈도 같이 넘어왔다고 합니다. 이데올로기로 입을 틀어막을 수는 있었지만 음악이라는 감정은 틀어막지 못했다고 하네요. 농업사회에서는 똥이 대지에서 식탁으로 순환하는 자연물이었다면 도시화는 순환이 아니라 갇힌 똥이 되었다고 합니다. 똥을 퍼다 버리는 작업이 이틀이나 사흘 늦어지면 마을은 똥에 잠기고 닷새쯤 지연되면 도시가 마비되던 시절, 똥은 국가 안보의 문제이고 정권 존망의 중요한 문제였다고 합니다. 인구압이 팽창하던 서울 변두리에 똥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농민들이 서울로 올라와 천막집을 짓다 보니 화장실이 따로 없어 화장실 있는 집에 월 얼마씩 주고 월똥을 대고 살았다는 이야기를 지금 접하니 전설의 고향이 따로 없는 듯 하네요. 그런 징한 세월을 건너 지금 고속도로 화장실 가보셨죠? 화장실에 소풍 가고 싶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깨끗하게 유지되려면 보이지 않게 수고하는 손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 화장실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정원 풀밭마다 똥이 있어 그거 피하려고 하이힐을 신었다는 이야기도 참 흥미롭습니다. 바깥 생활을 많이 하는 남자들이 하이힐을 먼저 신었다죠? 구십팔 쪽에 가면 내 마음의 이순신이 나옵니다. 십여 년 전 김훈은 칼의 노래, 참고로 칼의 노래는 이순신에 대한 장편 소설입니다. 저자 특강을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자가 이십 대 초반, 군대 가기 전 난중일기를 읽었는데 내가 필력이 되면 반드시 이 고독한 사내를 세상 밖으로 꺼낼 거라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때 꾼 꿈을 이제야 이룬다고 하던 표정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임진왜란은 가장 영민한 장군과 서인이라는 지배계층과 무능한 왕, 선조의 결탁으로 치러낸 전쟁입니다. 조선은 왕의 나라, 귀족의 나라였지 백성의 나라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시스템으로 오백 년을 왔다는 것 자체가 역사적으로 우리에겐 마이너스라고 생각합니다. 전쟁이란 중앙정부에서 물자와 무기와 행정력을 다 동원해도 이길까 말까 한데 중앙정부의 지원은 일도 없고 지방수령들의 무능과 부패, 압도적으로 열세인 군사력, 물량 부족으로 인한 굶주림, 추위 부하들의 이탈과 명령 불복종, 이순신 자신의 정치적 불응과 겹쳐 역경 중의 역경이었습니다. 의주로 도망간 피난 정부는 궁중용 소비물품, 즉 종이 훈련용 총, 탄약을 요구해오는 판이었다고 하니 참 어이상실입니다. 원래 전쟁이 끝나고 나면 전쟁에 공을 세운 사람이 한자리를 차지하는 권력의 재편성이 이루어집니다. 피난정부는 전쟁이 급박하게 돌아가자 백성을 상대로 사기를 칩니다. 노예들, 그러니까 천민들에게 이번 전쟁에 공을 세우면 전쟁이 끝나면 반드시 면천해주겠다고. 그래서 천민들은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전쟁이 끝나자 선조와 지배계층들은 지들이 명나라와 외교를 잘해서 명나라가 조선을 지켰다고 공을 가로챕니다. 이게 말이 돼요? 왜 저자 김훈이 이순신을 고독한 사내라고 표현했는지 짐작이 갑니다. 아, 백 원이라는 제목도 뭉클했습니다. 오토바이들은 밥을 배달해주고 밥을 벌어먹는다. 오토바이들은 대도시의 밀림에서 생존의 사투를 벌이며 먹이사슬의 밑바닥을 질주한다. 밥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눈 쌓여서 미끄러운 비탈길, 비지땀을 흘려야 하는 꼬부랑 오르막길을 대신 오르내려주고 눈비를 대신 맞아준다. 이래서 밥이 무섭다는 것이다. 먹고 사는 두려움에 떨었다. 이 책은 이천십구 년에 출간되었고 그해 여름은 폭염이 엄청 길었죠. 라이더인 박정훈 씨는 폭염수당 백 원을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벌였다고 합니다. 그의 시위는 잠깐 언론의 주목을 받기는 했으나 아무도 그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이지를 먹으면은 무말랭이에는 가을 햇볕의 맛이 우러난다고 했습니다. 무말랭이는 햇볕을 말려서 먹는 반찬이고 오이지는 시간을 절려서 먹는 반찬이라고 했습니다. 그 반찬 속에서 삶의 미립자들이 반짝인다고 했습니다. 그 외에도 세월호 이야기, 시골 할매들이 늦게 한글을 깨우쳐 쓴 시 이야기 등등 글 한상 대접 잘 받고 가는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공삼공 축의 전환을 읽고 그 다음 시간에는 박서윤의 열 배 버는 힘을 읽겠습니다.